네, 제니의 친한 그 직장 동료가 둘째를 낳다 그래서 어 지금 끓이고 있는데 젖이 안 나온대요. 그래서 이제 한꼬렇에 미역을 좀 많이 갖고 왔어가지고 미역국을 끓여서 좀 갖다 주려고. 요 어, 필리핀의 산모는 어떻게? 하나 저도 처음 보는 거고 한번. 방문을 해보려고. 애가 어린데도 방문을 하냐 하네요. 이제 태어나지 2, 3일밖에 안 됐는데. 미역국을 산물을 위해서 미역국을 또이고습니다 제니가 애가 진거 아니고. 이전히 여러모로 접어들기 시작해요. 보통 30도 이상 넘네요. 오늘은 지금 33도, 어, 지금 1시 38분인데 33도. 뭐 34도면 체감온도는 한 35도까지 가고 들어갈 거예요. 워낙 뜨거 보니까 따가워 덥다기보다는 따가워 이런 기지 2, 3기 가겠죠. 어, 보통 한국은 애기가 막 태어나면 어디 외출도 안 시키고 어 사람들한테도 안 보여지잖아요 경 때문에 근데 여기는 뭐한 3일 되니까 아뭐그 다음날부터 계속 애를 보여주고 남한테도 구경도 시켜주고 구경시킨다는 말이 좀 이상하다 어 그래요 하여튼 우리는 접촉을 안 하는데 여기는 접촉을 하더라고 일반 성인들하고 물론 이제 감기 증세라도 있거나 그러면 안 하겠지만은 어쨌든 그래요 그럼 지금 축하해 줄겸 가보고 있습니다. 이가보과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이 도로도 좀 새로 다 깔고 그 전에는 완전히 탁해진 보드블록에다가 아 아스팔트였는데 지금 이렇게 새 걸로 싹 깔아놔서 운운전하기 되게 편해요. 뭔가 좀 개발이 팍팍 돼야 되는데 그래도 5, 6년 전보다는 감지덕지죠 아, 오케이. 무슨 말이야, 오늘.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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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 yung pag i-try doon? Kagawa ko sa bawa Hindi na, ko. siya? Tila Hindi. mo siya? bila ko yun? Pipinyok ko. Oo. Ano yung mga siya? Ano yung siya? Miyok? Miyok.

민 바로 나이귀찮했어 얼굴고. 뭐가 이 불만이야? <목소리도> 음> 다시 자네? <목소리도> 음> 잔대야. 기다렸어. 어 오늘 밤에 만들자. 이거는 기리 잘하네. 신식인. 신식인. 음. 오, 맛있다다라로 미쳐나서 그럼. 시간이. 아마 가봤다. 마밀이데 나 실낙관. 인사. 괜찮대요. sa mga bakugos. friend ako, no, kaya dili siya gusto. Anaon siya. Gusto, ipalingkod, ha? ni nga, eh. Okay. Lingkod. Lingkod. ako Lingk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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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ta, ang ulo lagi niya, no, mga pilar. You, that's you Ha? Kung? Two days or days? Two days na niya siya, Three days. Sunday. Three days. Three days. Three days. Three days old. Hindi ka ba Big size. Big na. Three kilo yun, bo?

<발이는트니> 발렌타인 데이드 왔어? No, no. 13. 13. <놀놀놀놀놀놀놀놀놀놀놀놀람> 야, 만지지 마. 바다가 놔둬. 은 귀찮고요. 이는미안해스킨 야, 3일밖에 안된애를 그렇게 야, 만져? <웃음> <웃음> Ano ito? may magpulawan niyo, huwag <laughs> na yung bata. Lubang, <laughs> lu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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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bang,

여기가 가장 일관적인 동네예요. 너무 못산 동네도 아니고. 음, 이 친구네가 어, 살고 있는 게, 중산층도 된다고 할까요? 이래저래 가게도 하나 갖고 있고, 비스처션를좀 하고 있는데, 내장부 여기 살다 보니까 사는 거예요. 여기. 근데 길을 못 찾겠다. 맞아, 여기? 그래도 이렇게 핫뚝뚝한 애는 별로 안 나는 거 보면.